골리앗이 어떻게 됐어요?
쌤, 여기
죽어버렸지 뭐예요.
잠깐 기다려요.
세상에 유치원생이 대학생 죽는 거나 똑같아요.
마스크하고
여기는 칼도 어마어마한 것도 있고 갑옷도 있고 다 했는데 우리 이 다윗 왕은 뭐, 다윗은 무엇으로 갔어요?
이거 이거 열재고 들어가 여기.
하나님의 이름으로 간 거예요.
마스크도 여기서 하고 가?
하나님, 너 이놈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느냐?
하고 들어가?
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욕한단 말이야. 그러면서 나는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간다 하면서 이렇게 물맷돌을 탁 했어요.
나는 정했어도 삼십육 점 아까보다 떨어졌어요.
그러자 거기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했게요? 사울은 천천, 다윗은 만만이다 그랬어요. 무슨 뜻이에요? 사울왕. 사울왕은 천 명을 죽인 사람이라면은 다윗은 만 명을 죽인다.
삼십육 점 팔.
그러니까 누가 더 높은 거예요 지금?
동창, 동창.
다윗 왕이 더 높아요.
격리시키려고 그랬더니 천천히.
그래서 이제 이스라엘에 있는
집에 갈까? 아니, 아니고. 격리.
사람들은 와, 너무너무 좋아, 이야 너무너무 좋다 하면서 찬양을 하고 다윗이 최고야 하면서 사람들이 찬양을 하고, 이 일을 계기로 해서 나중에 이제는 다윗 왕이 마침내 왕이 됩니다.
아니, 계속 앉아봐. 여기는.
자, 오늘 다윗과 사울 이야기 재밌었어요?
네.
예.